자, 찬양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아까
거기서 태어났지만
한국 사람이에요? 아, 한국 사람.
신청한 거, 예, 작곡, 어, 아, 아, 어,
캐나다.
우리 아, 며느리는 중국 사람인데 캐나다 이세고 캐나다에서
껐어요?
아, 거기도 캐나다에서요?
태어나고 어, 밴쿠버고 여긴 토론토고.
아, 그 한국, 피는 한국 사람이고?
어?
아, 아,
피는 한국 사람이 며느리,
아니요,
아, 아,
며느리 아들.
며느리는 중국 사람이지. 홍콩 사람. 우리 피는 사위는 이제 피는 한국 사람이 아버지가 한국 사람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인데 캐나다 이세고.
거기서 태어났으니까 한국말을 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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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국제 결혼, 국제 결혼을 해가지고.
어. 네. 어유 이거 한번 들어야 되네.
아, 아.
우리 한번 듣고 가야지.
네.
야, 작사 한 것이네.
참 좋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 이응구 작사.
자작곡 발표하겠습니다. 예.
아, 야.
박준실 목사님. 나의 고향 천국에
야, 한번 듣고 가야 돼.
생명수가 흐르고 열두 대문 금보석 수정바다가 있네. 찬란하다 그 경치 아름다운 그 나라 거기 가서 영원히 살고 싶어라. 나의 고향 천국에 생명과가 열리고 열두 가지 실과들 달마다 맺히네. 찬란하다 그 경치 아름다운 그 나라 거기 가서 영원히 살고 싶어라. 이 땅에서 어렵고 힘들더라도 끝까지 인내하고 승리하여 그 나라에 가서 자랑과 칭찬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의 고향 천국에 주님 영광 임하고 열두 지파 사도들 나를 영접하도다. 찬란하다 그 경치 아름다운 그 나라 거기 가서 영원히 살고 싶어라.
할렐루야.
아, 예, 아유. 작사하신 거예요? 작곡을 하신 거예요?
내가, 내가, 내가 작곡 작사 다 한 건데, 예, 그 민족복음화 할 때 같이 나팔 불던 박준실 목사님이 지금 그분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이 곡을 가지고 가서 찬송가 편집위원인 안영선 목사님한테 갖다 주고 올리라고 한 거예요, 언제.
작사, 작곡을? 예.
그러니까 거기서 아, 이응구 목사 작곡 작사 다 했다고 하지 말고 내가 박준실 목사 작사, 이응구 목사 저, 예, 이렇게 작곡 해가지고 저는 올린 것 같아. 내가 알기에는.
근데 실질적으로는 작사, 작곡을 다 하셨다.
예, 다 했죠, 이제.
그 말씀이에요. 어이구, 대단하시다.
그 성경에, 계시록에, 예, 있는 그 글자 그냥 그대로 한 거죠, 이제.
예. 그러니까, 계시록. 응. 야, 아이고, 대단하시다.
그 읽다가 보고 그냥.
아유, 찬송가에서.
계시록에 주신 말씀대로.
어, 귀한 일 하시네.
우리는 성경 얘기해야 되니까.
어, 그래. 귀한, 귀한 일 하셨어.
딴 얘기하면 안 돼. 할렐루야.